안녕하세요. 찐출세티비입니다. 오늘은 나와 다른 사람들이 다같이 지니고 있는 어떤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가록에 이르기를 이 능엄경에서 주창하는 법은 상주하는 불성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어떤 것이 하늘보다 높은가 하면 하늘을 낳는 이것이 바로 그 물건이요. 어떤 물건이 땅보다 더 두터운가 하면 땅을 기르는 것이 바로 그 물건이요. 어떤 물건이 허공보다 넓은가 하면 허공을 감싸고 있는 이것이 바로 그 물건이요. 어떤 물건이 부처와 조사를 뛰어넘는가 하면은 부처와 조사를 기르는 이것이 바로 그 물건이요. 이것을 말하여 대력배구라고 하며 역시 또한 금강반야에 비유한다. 한산이 이르기를 귀중한 천연의 물건이 오직 홀로 있어서 가히 짝할 만한 것이 없다고 하였으며, 육조 혜능이 이르기를 나에게 한 물건이 있는데 위로는 하늘을 떠받치고 땅을 떠받들고 있다고 하였으며, 운봉 스님이 이르기를 천지를 움켜쥐고 왔는데 그 크기가 기장살만하다. 부대사가 이르기를 천지보다 앞선 물건이 있는데 이름도 없고 본래 고요할 뿐인데 능히 만상을 움직이는 주인이어서 사시의 운행을 따라 변하지 않는다. 원오 스님이 이르기를 나와 다른 이들이 다같이 지니고 있는 크나 큰 참된 종자이다라고 한 것이 이것이다. 수능엄경은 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 원돈의 법을 곧바로 가르친 것이다. 그러므로 열반경에 이르되 불성이라는 것은 수능엄 삼매를 말하는 것이니 일체중생이 다같이 여래의 수능엄 삼매를 갖추고 있지만은 이를 닦아서 행하지 않는 고로 드러내어 증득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 수능엄 삼매에는 다섯 가지 이름이 있으니 첫째는 수능엄 삼매이며, 두 번째는 반야바라밀 삼매이며, 세 번째는 금강왕 삼매이며, 넷째는 사자후 삼매이며, 다섯째는 불성상주 삼매이니 이는 수능엄 삼매를 이루는 바에 따라서 그 이름을 각기 처함에 의거하여 여러 가지로 붙이는 것이다. 이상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 즉 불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열심히 수행하셔서 불성을 드러내어 증득의 과정을 거쳐서 찐출세하시길 빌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